안녕하세요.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실 정말 귀한 차량은요. 자, 2015년식 14년 등록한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3.8 가장 좋은 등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자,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전면에는 자, full LED 헤드램프, 뭐 반자율주행 옵션, around view 모니터, 뭐 시트 컨디션이 정말 좋고요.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차 금액이 무려 1억 정도에 육박하는 그런 차량이지만 지금은 판매되는 차량은 1,000만 원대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대형차, 현대자동차의 지금도 식지 않는 신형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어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높낮이 확인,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확인했습니다. 그만큼 컨디션 좋은 차량이니까요. 에쿠스 중고차 보고 계신 분들은 자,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판매하는 에쿠스 차량 내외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2015년형식 14년 등록한 자, 3.8 익스클루시브, 자, 굉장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차 금액이 무려 1억 정도 가는 그런 아주 그때 당시에 비싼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전면에 보여드리면, 자, 익스클루시브 이 헤드라이트를 보면 자, 너무나 예쁘죠? 너무나 예쁘고 세련된 그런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밑에도 이 안개등이 LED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로 그릴, 자, 정말 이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예쁜 그런 세로 그릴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면에는 around view 카메라와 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이 스마트 센스백도 이때 당시에 들어가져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0나의 8703 베리굿카 실매물, 제가 직접 보유하고 매입한 그런 차량으로서 자, 실매물, 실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에 보시면 자, 에쿠스의 상징인 본넷 엠블렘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헤드라이트가 자, 너무나 예쁩니다. 자, 지금도 봐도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헤드램프, 너무나 예쁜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가 휠 복원 4짝 모두 완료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9인치 크롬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앞에는 완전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기 좋은 검정색 바디, 그리고 앞뒤 모두 휠 모두 휠 복원 완료했고요. 자, 뒤에는 한 50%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50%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을 보여드리면, 자, 에쿠스 로고와 함께 VS380 3.8 자연흡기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자, 이 브레이크 등과 함께 밑에도 보시면 자, 이 방향지시등도 LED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동 트렁크 옵션도 기본적으로 이 38 익스클루시브 사양에는 자, 기본적으로 들어가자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여드리면 뒤쪽에 침수 이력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아쉽게 스페어 타이어가 없네요. 자, 스페어 타이어는 없다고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고요. 자, 요즘에 뭐 빵꾸 나면 이제 보험만 부르시면 되니까, 자, 스페어 타이어는 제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자, 전동 트렁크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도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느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이 정말 깨끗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차 내외적인 모습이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 조수석 휠도 굉장히 깨끗한 휠 상태, 그리고 앞쪽은 완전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한 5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은요. 자, 보시면 이제 고스트 도어, 앞뒤 모두 이 고스트 도어가 보시면, 자, 고스트 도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살짝만 문을 닫아도 자동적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자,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을 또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여드리기 전에요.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보시면 이제 에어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에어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래 차고 높낮이가 조절이 되는 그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실내 들어가서 자세하게 또 보여드릴 건데요. 에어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먼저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벨트 끼임 흔적 없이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연식 대비, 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 자, 관리하기 편한 검정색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말 깨끗합니다. 보시면 약간의 주름진 부분 외에는 정말 컨디션 좋은 시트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 보여드리면 이 반자율 주행의 옵션에 필요한 우측 경고 시스템도 있고요. 그리고 보험료 할인받을 수 있는 옵션, 전방 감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미끄럼 방지, 조명 밝기, 그 다음에 이 전동 핸들과 함께 열선 핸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옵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판매한 차 주행거리를 좀 보여드리면 14만 2천 킬로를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자, 실내는 자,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반자율 주행 가능한 이런 옵션도 이때 당시에 옵션으로 거의 신차 금액이 1억 정도가 가는 차이기 때문에 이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도 채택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드 핸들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컨디션 보여드리면 여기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자, 컨디션 좋은 가죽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대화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자, 후방 카메라를 누르면 자, around view 카메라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다는 거, around view 카메라도 옵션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자, 밑으로 보시면 대형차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그리고 이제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지금은 CD가 많이 사용이 되지 않는데 CD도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옵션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에쿠스의 상징인 <clears throat> 전자식 기어봉 옵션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키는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DIS 버튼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통풍 시트, 그리고 자, 요 버튼이 차고가 내려가고 차고가 올라가고 보시면 자, 지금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위쪽 아래쪽 차고가 높이면 높이고 낮으면 낮을 때 이런 옵션도 작동이 잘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후석 전동 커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시트 사용감 보여드리면 자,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자, 연식 대비 컨디션 정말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관리하기 편한 이 검정색 시트 계열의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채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로 보시면 이제 블루링크 이용할 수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 채널 블랙박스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이 실내 컨디션은요, 자, 정말 깨끗합니다. 자, 연식 대비 15년식이 거의 끝물의 에쿠스 차량인데, 자, 15년식 정말 구하기 힘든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차량은 편안한 5인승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자, 5인승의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 뒤쪽에도 자, 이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후석 전동 커튼이 이 뒤쪽 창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시트가 전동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전동 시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릴렉스 버튼 누르시면 이제 앞에 시트가 앞으로 싹 접히면서 자, 보시면 작동 잘 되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자, 뒤쪽에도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릴렉스 기능을 다시 누르시면 원상복구가 리턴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원상복구가 되어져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서 이 DIS 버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위치, 그리고 이 밑에는 이제 코일 매트 관리하기 편한 코일 매트가 깔끔하게 잘 깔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인승보다 자, 5인승이 정말 편하죠. 자, 4인승은 여기 턱이 있기 때문에 자, 관리하고 타시기 편하신 5인승 신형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 컨디션 말할 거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쪽 뒤어 리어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리고 이 저쪽에도 조수석 운전석 뒤쪽에 모두 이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자, 정말 옵션 좋은 2015년 형식의 14년 등록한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 컨디션 정말 최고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판매한 차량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자, 2015년, 2014년 등록한 3.8 자연흡기 엔진과 함께, 자, 익스클루시브 3.8에서 가장 좋은 등급의 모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 금액이 무려 1억 정도 육박하는 그런 차량인데, 지금은 뭐 1,000만 원대 초반대 팔릴 수 있는, 팔려지는, 자, 가성비 좋은, 자, 승차감, 최고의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에어 서스펜션과 함께, 아니, 에어쇼바와 함께 최고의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디자인 모습, 자, 전면에 보이면, 자, 지금도 정말 식지 않는 인기. 자, 전면부 보면, 자, 지금도 너무나 이 지금 나오는 신형차에 비해서 전혀 꿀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제목란에 누르시면 판매 금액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옵션, 정말 관리 잘 되어져 있는 에쿠스 차량이니까요. 자, 판매 금액 영상에 제목란 확인해서 이 좋은 차량에 어렵게 공선 에쿠스 신형 차량 3.8 풀옵션 사양 5인승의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